박지현, 가수, 위 이름이 최근 대중문화뿐만 아니라 자동차 산업에서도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그의 감동적인 사연과 함께 현대차의 회장 정몽구 회장이 그에게 특별한 선물을 전달한 이야기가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명의 트로트 가수가 아닌 한 사람의 끊임없는 도전과 승리의 이야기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안기고 있다. 박지현은 어려운 어린 시절을 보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에서 자라며 음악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한 그는 결국 미스터트롯 이에서 이 위라는 쾌거를 이뤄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경쟁의 결과가 아니라 그가 마주한 수많은 역경과 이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 발생한 기적의 이야기이다. 그의 노래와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었고 바로 이 점이 정몽구 회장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정몽구 회장은 박지현의 무대와 그의 음악을 들으며 깊은 감동을 받았다. 이에 그는 박지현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바로 현대차의 슈퍼바이크 효성 지브이 삼백알. 이 선물은 단순히 자동차 산업의 성공적인 씨이오로서의 행동이 아닌 박지현의 꿈과 도전에 대한 응원과 존경을 담은 제스처였다. 박지현은 이 소식을 접하고 크게 감동하며 이렇게 큰 선물을 받을 줄은 꿈에도 몰랐다 고 전했다. 그러나 이 선물은 그저 시작에 불과하다. 정몽구 회장은 박지현의 열정과 진정성에 깊은 인상을 받아 박지현이 현대차의 브랜드 대사로서 활동할 가능성에 대해 논의하고 있다고 한다. 만약 박지현이 현대차의 브랜드 대사가 된다면 이는 한국의 트로트 가수가 세계적 브랜드의 얼굴이 되는 최초의 사례가 될 것이다. 자동차 산업과 음악 산업의 경계를 넘나드는 획기적인 일이 될 수 있다. 박지현의 팬들은 이 소식에 뜨겁게 반응하고 있다. 박지현이 이렇게 큰 기회를 얻다니 정말 기쁘고 자랑스럽다 며 그들의 응원은 더욱 뜨겁다. 팬들은 그가 음악뿐만 아니라 새로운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는 모습에 더욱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 박지현의 도전 정신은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고 그들의 지지와 사랑은 계속해서 박지현을 더욱 빛나게 만들고 있다. 박지현의 이야기는 이제 단순히 한 명의 가수의 성공기를 넘어서 절대 포기하지 않는 도전 정신과 열정의 상징이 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한계를 뛰어넘은 꿈을 향한 여정으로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 어떤 더 큰 성취를 이루어 나갈지에 대한 기대감도 더욱 커져가고 있다. 박지현이 현대차의 얼굴로서 그리고 한 사람의 도전자로서 펼칠 미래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그가 선보일 새로운 모습과 그의 음악적, 브랜드적 영향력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다. 박지현의 이야기는 단순한 음악 경력이 아니다.
그의 인내와 노력은 이제 자동차 산업에서도 주목받고 있으며 그의 미래는 더욱 빛날 것으로 예상된다. 현대차와의 특별한 인연은 단지 한 번의 선물이 아닌 박지현의 향후 경로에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 그가 트로트의 아이콘을 넘어 글로벌 브랜드의 얼굴이 되는 모습은 상상만 해도 흥미롭다. 박지현이 현대차의 브랜드 대사로 활동한다면 이는 단순히 한 명의 트로트 가수가 아닌 한 명의 예술가가 자동차와 연계된 새로운 형태의 마케팅을 선도하는 상징적 사건이 될 것이다. 또한 박지현의 음악적 배경과 현대차의 혁신적인 기술을 결합한 마케팅 캠페인이 글로벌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보인다. 이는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전례 없는 일이 될 것이다. 팬들은 박지현의 새로운 도전에 대해 큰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다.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열정과 진심이 더 많은 이들에게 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박지현이 현대차와 함께하는 이 기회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거라고 확신해요. 라며 팬들은 그의 성장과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이와 함께 박지현의 팬들은 그가 성공적인 대사로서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갈 모습을 상상하며 그의 길에 대한 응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 박지현은 이미 음악계에서 큰 발자취를 남겼고 이제는 새로운 분야에서도 그 능력을 발휘할 차례이다. 현대차와의 협업은 박지현에게 음악과 자동차 산업이라는 두 개의 큰 무대에서 모두 뛰어난 성과를 낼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그의 도전은 이제 더 넓은 세계로 뻗어나가며 그가 보여줄 더 많은 가능성에 대한 기대가 커져가고 있다. 박지현의 향후 행보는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중요한 전환점에 있다. 그는 트로트의 왕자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 자동차 산업과의 독특한 결합을 통해 새로운 장을 열어갈 것이다. 박지현의 이름은 이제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업에서 새로운 가능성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의 도전 정신과 열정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앞으로도 그가 만드는 기적 같은 이야기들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것이다. 박지현의 이번 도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 이제 글로벌 스타로서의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현대차와의 협업은 그가 단지 한 분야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산업에서 그 영향력을 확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그의 새로운 얼굴을 보는 것은 팬들에게는 물론 전 세계 대중들에게도 큰 충격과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다. 박지현이 현대차의 브랜드 대사로 활동하게 된다면 그의 음악과 이미지가 결합된 혁신적인 마케팅 캠페인으로 글로벌 시장에서의 영향력을 더욱 넓힐 수 있을 것이다. 특히 트로트라는 장르가 다소 전통적인 이미지로 여겨지기도 하지만 박지현은 그 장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팬층을 형성했다. 이런 그의 모습이 현대차와의 협업을 통해 더 많은 글로벌 소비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이다.
박지현은 이미 팬들에게 그의 진정성과 열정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다. 그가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하는 모습은 음악 산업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팬들은 그가 트로트 음악을 넘어 글로벌 브랜드 대사로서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모습을 기대하며 응원하고 있다. 박지현이 이룬 모든 것은 그가 정말 열심히 노력한 결과입니다. 그의 도전은 이제 글로벌 무대에서도 빛을 발할 거라고 믿어요. 라고 팬들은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박지현의 열정과 끈기는 단순히 음악계에서 그치지 않는다. 그는 현재까지 보여준 모습처럼 미래에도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가 현대차와 함께 펼칠 글로벌 캠페인은 단순한 협업이 아니라 그의 이름을 더욱 넓은 세계에 알릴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다. 박지현, 더 큰 꿈을 향해 도전하다. 그의 이야기는 이제 트로트의 영역을 넘어 세계적인 스타로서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전환점에 다가가고 있다. 그는 단지 가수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의 영향력 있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그의 미래는 그 어떤 예술가보다 밝고 넓은 무대에서 펼쳐질 것이다. 박지현이 만드는 또 하나의 기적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가 앞으로 어떻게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공을 이어갈지, 그리고 현대차와 함께 어떤 프로젝트를 펼칠지에 대한 궁금증은 점점 더 커져만 가고 있다. 그의 도전이 만들어낼 새로운 이야기들은 전 세계적으로 큰 관심을 받을 것이며 박지현의 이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람들의 기억에 남을 것이다. 박지현은 이제 그 자체로 새로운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이 되어가고 있다. 그가 현대차와 협업을 통해 글로벌 브랜드 대사로서 활동하게 된다면 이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트로트와 문화의 세계적인 확장을 의미한다.